아니, 제일 아픈 거. 이게 더 아파, 이게 더 아파요. 뭐가 제일 아파요?
아니, 이렇게 내 숙이고 할 때, 숙이고 이렇게, 숙이고 너무 아파.
어떻게? 다시, 다시.
응, 응.
잠깐만요. 한 번만 마저 하고요. 숙일 때 아파요?
입상 표, 표 풀어놨어.
숙이고 털 때 이렇게, 어, 어, 이게, 이게, 너무 아파.
이게 더 아파요? 어느 게 더 아파요? 이게 더 아프죠?
어, 어.
자, 지금 여기 이제 손 원장님도 보면 고개 뒤로 젖히면 아프대요.
너무 아프다니까, 목이.
한 번만 살짝 한번 봐볼게요.
어, 너무 아파.
그, 갑상연골 여기 있네요. 이거 안 좋네요. 이거 여기 안 좋네요.
갑상연골?
어,
네, 갑상연골 제크 추전근. 지금 추전근 풀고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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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여기 보면 여기 딱딱해요.
그러니까 해부학을 알아야 돼. 추정이라도 잘 몰라.
예, 힘 빼요. 힘 빼.
아, 진짜요? 그 중요한 거 아까 원장님
조금만 더.
어이구, 아이고.
말씀하신.
예, 이게.
음, 어, 어, 그거,
자, 살짝만 만졌어요. 자, 뒤로 한번 젖혀보세요, 완전히. 똑같이 아프면 아프다 그러세요.
음, 음.
어떠, 어때요?
아프긴 아픈데, 아까보다 조금 나은 거 맞아.
네.
어, 어.
조금 나요? 그러면 다시 한번 가볼게요.
굉장히 그 부분이 아픈 부분인데.
그거 아파, 그거, 그거 아파.
이게 지금 아프다 그래서 손을 지금 못 대요, 제가 지금.
어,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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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잠깐만요.
어,
우선 좀 안에 이 조직까지 같이 풀어야 돼요.
어,
네, 진짜 잘.
갑상연골 움직이는 것만 좀 해보고 있는데 너무 아파갖고 지금 손을 대기가 어려워요.
어. 이쪽보다 이쪽이 더 아파. 어.
그러니까 제가 이쪽으로 하는 거예요.
근데
그래서 이걸 하는 거예요.
잠깐만, 이쪽, 어, 어,
아까부터. 여기서 보면 이거 만져지잖아요. 이게 단단한 거. 예. 잠깐 고개 힘 빼시고 숨 들이시고 후 내쉬고 후 내쉬고 압박만 할게요.
네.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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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머리가 아파, 머리.
머리가 다 아프죠?
어, 머리가 아파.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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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머리.
예. 막 우두구두구 하잖아요. 그죠? 예.
어,
자,
어, 여기 아프구나.
조금만 했어요. 한번 뒤로 한번 해보세요.
많이 가네.
어, 뭐야, 가네, 진짜로.
더 많이 가죠?
예.
예.
고개가 아까보다 더 많이 가서 이제 아픈 거예요.
어, 아, 목이 아픈 거 이렇게 오구나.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것도 풀고, 그리고 이 뒤쪽에서도 문제가 있으면 뒤쪽도 풀어야죠.
어, 어, 예, 예.
뒤로 할 때 어디가 아파요, 원장님? 이렇게 했을 때 아픈 부위가 어딘가요?
여기 이쪽이, 목 여기가, 뭐, 칠경추가 아픈 거, 칠경추가, 어, 칠경추가 아픈 것 같아.
여기요. 그러면 칠경추 한번. 이 경우는 그냥 근육은 아니지만 교정을 한번 하겠습니다.
칠경추,
교정을 한번 할게요.
잠깐만, 칠 대.
이거, 이거, 이 튀어나온 거, 이거 칠 거예요. 이거.
아, 이거요.
칠경추, 여기.
예, 요거 튀어나온 거, 요거 좀 때려볼게요.
밑면으로 치는 거, 맨 마지막.
예, 여기, 예.
어, 팔이, 팔이 제일 잘 예, 팔이 썩은 팔이 썩 어, 팔이 썩 오케이.
팔까지 가죠? 쫙쫙 가죠? 다시.
어,
자, 한번 뒤로 젖혀보세요.
어.
이번에는 어때요?
한 삼십 퍼센트, 아니, 삼십 퍼센트 나은 것 같아요.
음.
삼십, 예, 예, 삼십, 아니, 삼십 퍼센트 나은 것 같아.
삼십 퍼센트 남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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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삼십 퍼센트 나은 것 같다고요? 지금까지 전부 다 해서요? 아니면 요거만?
아, 여기만, 이것만. 어, 예, 삼십 퍼센트.
요거만? 아, 전체적으로는 아까 십이 아팠으면 한 몇 정도 아파요?
십이 퍼센트면은 지금은 좀, 뭐, 이게 지금 불편하고, 여기가 지금 최고 아픈 거예요.
지금. 네. 네.
맞아, 이쪽.
네. 자, 보세요. 그러면은 이게 지금 여기서 아팠다기보다도 어, 원근 치료법으로 다 해야 될 거예요.
어우, 어우, 목이.
원, 원위 부위, 원위 부위로 갈 거예요. 자, 원위 부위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자, 원장님 뒤로 젖혀보세요. 아니, 아니, 그냥 고개만 뒤로, 고개만 뒤로, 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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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해보세요.
보여드릴게요. 뒤로, 뒤로.
언제, 어디서 아팠어요? 어디서? 다시 한번.
그렇게.
어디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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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 뒤로
예.
천천히 해보세요.
천천히 가보세요. 아플 때 스톱.
아프, 아, 잠깐. 아프다 시도보세요, 내가 아니.
아플 때 스톱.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천천히, 어떠세요? 어디, 어디서, 어디서 불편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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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여기서.
어디서, 어디서 아파요? 여기서.
그, 그 자리에 계세요?
예.
네, 그, 거기를.
자, 복부에 걸리거든요. 복부 근육을 한번 좀 봐볼게요. 어우, 네, 복부 근육이에요.
어,
비, 복직근입니다. 복직근.
복직근, 아,
어,
네, 여기 지금 이거 단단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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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이거.
이렇게 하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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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까지.
네.
어, 어, 오케이, 어우, 거기 아프다. 아, 아, 오, 아,
아, 타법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하.
오셨으니까 타법도 한번 보고 가세요.
똑바로 나오거든.
또 뭐,
자, 어, 타법은 안 했을 거예요. 안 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타법 어떻게 되냐면요. 이렇게 풀잖아요.
어우,
푸는데 가갖고 끝점 가가지고요. 자, 끝점 갔죠? 여기서 하나, 둘, 셋, 팡.
예, 예.
하나, 둘, 셋, 팡.
아, 아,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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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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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김정환 선생님 저걸 다 한 거.
우리가 고타법 있죠?
네.
고, 고타법에, 어, 원타, 뭐 절타, 뭐 많이 있잖아요. 공기타, 합정타.
예, 예.
근데 이걸 쑥 들어가가지고 근육에 걸어 따뜻한데 안 가. 여기서 하나, 둘, 셋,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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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아, 아, 순간적으로?
근데 이거를 어, 리듬감 있게 치면 안 돼요.
어,
탕, 탕, 탕 때릴 때만 이 사람 하니까 힘을 줘. 그러니까 이를 가다가 탕탕 치다가 탕 치다가 그렇지 모르게 이 사람이 이 사람이 모를 때 힘 빠져서 치기 위해서 그걸 갖다 리듬감 있게 치면 안 되는 거예요.
아, 아, 긴장하니까 긴장하지 못할 때 순간 힘을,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예, 예.
리듬감이 전혀 없이 이 사람 예상 못할 때 힘 보고 빠진 것 같으면 얼른 쳐버리고 가만히 딱 치면 빠, 빠진 것 같으면 치고 치고 하는 거예요.
예. 모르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지 걸어갖고 네 걸어가지고
그, 거기 걸어가지고 손을, 손, 손가락 세워가지고, 이렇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어, 이, 칠십 퍼센트 나왔다, 진짜로.
네, 이번에는 확실히 다르죠.
칠십 퍼센트 나왔어. 어우, 진짜.
이게 뭐냐면 원인이 여기 있었던 거예요.
그러네. 야, 어우, 어쩌지?
사각근에 있었던 거예요. 전사각근에 걸려요.
어, 오케이.
전사각근.
어, 확실히 됐다.
예.
어, 진짜요?
전사각근에 전사각근.
어, 확실히 됐네.
그래서 그거를 양쪽을 좀 더 푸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아, 이걸, 이 방법 괜찮네.
예. 그러니까 이렇게 찾아가야 되는데 이걸 갖다가 목 여기 뒤킬 때 여기 아픈데요.
오케이, 오케이. 아, 목이 되게 아팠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저도 그때그때 찾아가는데 이걸 어떻게 답변하겠어요?
음,
그렇지. 한번 해보고 좀 해보고 또, 또 다음에 또
<laughs>
확실히, 어,
해보고 좀 어떠세요? 또 해보고.
그렇죠.
오케이, 어, 형사.
또 해보고 해서 어 얘 잘못 잡았나? 근데 이분은 다른 거는 다 보조였던 것 같고 지금 핵심 중에 하나는 전사각근은 맞아요.
음, 정신이 오케이.
저렇게 확 변해야 돼요. 네, 저래야 맞는 거예요.
어우,
네.
머리가, 어우, 눈이 좀 보이네, 이제. 어.
<laughs> 네. 네, 네, 네.